속초와 양양 등 인근 도시에 비해 고성은 교통망 확충이 더딘 상태입니다. 때문에 숙원 사업인 동해고속도로의 고성 구간 연장을 위한 다양한 해법이 제시됐습니다.
집권 여당의 군수 후보로서 군수가 된다라고 하면은 정부와 얼마든지 협의를 해서 예타를 통과시키는 경협사업에 반영을 시키고,
화해 분위기에 맞춰 그 필요성을 더욱 부각시키게 된다면 조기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기존의 도로를 준고속도로 수준으로 잘 활용하면 어렵지 않으며 단계별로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인구 늘리기나 기업 유치 방안 등에 대한 독특한 공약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고성군에 근무하는 현역 병사 1만 명 이상을 전국 최초 고성군으로 주소지를 이전시켜 주민화하자는 것입니다.
고성재생병원과 연계를 한 시니어타운과 또 라이프시티도 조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50개 벤처기업을 유치하겠다는 공약을 냈습니다. 일자리가 만들어지면서 약 5천 명의 인구가 늘어난다고 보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 이경일 후보가 공약한 청년수당 지급은 재원조달 방안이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왔고, 자유한국당 윤승근 후보는 민선 6기의 실적을 두고 다른 후보들의 집중 공격을 받았습니다.
요구하는 등 행정노력이 빚을 갚아야만 마음 편하게 다리 쭉 뻗고.
바른미래당 신준수 후보는 4년 전의 선거나 지금이나 집권 여당의 힘을 강조하지만 교통망 확충조차 못했다고 비판하는 등 90분 내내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